이십오 년을 같이 산 남편이 이혼 후 하는 말이,
여보, 한 번만 용서해줘.
결혼하고 이십오 년 동안 남편은 착실하게 일했고 가정에도 항상 성실한 사람이었습니다. 그런 남편이 바쁘게 일하다 은퇴를 하고 하루 종일 집에만 있으니 우울증이 오는 것 같더라고요. 남편이 하루는
나 여행 좀 다녀올게. 바람 좀 쐬면 괜찮아지겠지.
평생 가족을 위해 일만 해온 남편이기에 기꺼이 그러라고 했죠. 한 달 살기로 다녀온다던 여행은 계속 늘어났고 다섯 달을 넘게 떠나 있었습니다. 그 와중에 남편은 여행 경비를 더 보내달라더군요. 그래서 또 천만 원을 보내줬습니다. 돈을 보내주고 한 달 뒤에 말도 없이 돌아온 남편은 대뜸,
우리 이제 이혼하자. 여행하면서 많이 생각했는데 나도 이제 내 시간을 보내고 싶어. 재산 분할 이런 거 필요 없으니까 그냥 일억만 주고 깔끔하게 끝내자.
사실 최근 건강검진에서 유방암 진단을 받았지만 걱정할까 싶어 여행에서 돌아오면 말하려고 했는데 정말 다리에 힘이 풀리더군요. 그러던 중 낯선 여자 이름으로 전화가 걸려왔고 저는 추궁하듯 따졌습니다. 뭐야? 여자 생긴 거야? 어떻게 이럴 수 있어? 지금까지 믿었던 남편에 대한 배신으로 치를 떨면서 밤잠을 못 이뤘고 남편은 그렇게 떠나갔어요. 하지만 그 뒤에 생긴 일은 정말로 충격이었습니다. 남편이 갑자기 집으로 돌아와
나 꽃뱀한테 사기당했어. 그 여자가 내 돈 갖고 도망갔어.